안녕하세요. 껨조티비 엘리입니다. 가디언테일즈 카마존랜드 이번 시즌이죠. 요리 메타, 여행빵 메타 공략입니다. 개인적으로 메타 자체는 고층 등반하기 안정적인 메타였는데 8저주 업적과 3인조 업적을 동시에 하는 것은 힘든 편에 속했습니다. 다만 따로따로 진행하기엔 그만큼 쉬운 메타니까 꼭 시즌2 업적 클리어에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공략은 항상 좋은 카마존 공략을 누구보다 빠르게 올려주시는 카마존 장인 갤러리의 코니님 공략을 그대로 참고했습니다. 필수 준비물은 꼬마공주 피규어입니다. 먹보와 특급 요리사는 이번 시즌 고유 특전으로 반드시 해금하고 가져가야 합니다. 특히 먹보는 체력 증가 버프의 100%만큼 공격력이 증가하므로 공격력 챙기기 어려운 이번 메타에서 필수고, 특급 요리사는 파놉티콘의 강화판으로 250포인트만으로 파티를 안정적으로 굴릴 수 있게 해줍니다. 이번 메타에서는 전투 진입 시 체력을 깎고 시작하는 이세계 스프를 가져갈 예정이므로 피해량을 줄여줄 수 있는 기술 피해량 특전을 챙겨가면 좋습니다. 스테이지 이벤트를 통해서만 얻는 아티팩트가 많아서 아티 수급이 관건입니다. 특제 고기파이는 요리사 이벤트를 끝까지 봤을 경우 던전왕국 요리사에게 육신의 조각을 건네준 후 교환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체력을 150%나 뻥튀기 해주고 7초에 한 번 최대 체력의 20% 회복시켜줍니다. 여행빵과 먹보와 함께하면 공격력과 생존력을 동시에 올려주는 셈이죠. 이세계 수프는 린에게 드래곤 블러드를 줄 경우 얻을 수 있는 고유 아티팩트입니다. 전투 시작 시 최대 체력의 30% 피해를 입지만 체력이 75% 이하일 때, 50% 이하일 때 각각 20초 동안 공격력 120%, 방어력 30% 버프를 얻을 수 있습니다. 수초 만에 끝나는 고층 카마존에서는 사실상 전투 중 항상 버프를 받고 싸운다고 봐야죠. 부족한 딜량을 가장 쉽게 챙길 수 있는 방법입니다. 두 개를 얻기 위해서는 아티팩트 보관 특전을 통해 얻거나 점쟁이 연계 이벤트인 음식 소나기 이벤트에서 랜덤 확률을 뚫고 얻어야 합니다. 여행빵은 체력 플러스 20%와 함께 전투 스테이지 클리어할 때마다 체력이 3%씩 증가하는 아티팩트입니다. 초반부터 급하게 여행빵을 얻으려 할 필요는 없고 교환 아티팩트를 얻는데 더 중점을 두시기 바랍니다. 빨리 특제 고기파이와 이세계 수프를 얻어놔야 마음 놓고 전투 발판, 상점 발판을 밟으며 스택을 쌓고 저주를 모을 수 있습니다.
이세계 수프를 두 개나 가져가는 만큼 스테이지 저주까지 생각해 기술 피해량으로 피해를 줄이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러므로 파인애플 피자와 화염의 낙인 저주는 피하는 것이 좋고 어글리 부초도 스킬 한 방이면 해결될 일에 막혀서 굉장히 답답해지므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만만한 저주는 무지개 케이크와 누군가의 졸업 앨범이고 그 밖에 탐욕스러운 mimic, 포식자의 고치, 발가락 분쇄기 등은 한 개 이상 쌓이지 않게 유지하면 괜찮습니다. 카마존 핵심 속성이 모두 풀려 있으므로 파티 구성이 쉬운 편이지만 이번 메타는 피뻥 메타에 꼬마공주 피규어가 핵심이므로 덱 자체는 난이도가 있는 편입니다. 꼬마공주 피규어가 없다면 전투 시작 시 피해 저주를 버틸 수 없어 시작하자마자 전멸하므로 이 세계 수프를 한 개 이하로 버틸 수 있을 만큼 줄이고 다른 요리 교환 상급 아티팩트를 넣거나 상층부 저주받은 카마엘 이벤트에서 카마엘을 되돌린 후에 아라에게 소원을 빌어 얻을 수 있는 전사의 버섯 특급 아티팩트를 넣어야 합니다. 먼저 추천하는 근딜 파티는 리더를 베스를 메인으로 추천하고 적 속성에 따라 수소이나 가오리를 추천하고 파티원은 미아, 오그마, 베로니카, 수유즈 등의 깊이와 방어를 적절하게 조합하시면 됩니다. 피뻥 메타의 깊이 메타인 만큼 꼭 오그마가 탱커로 나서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베스 리더에 남은 애들을 잘 배합해서 사용하면 고층도 잘 지나갈 수 있습니다. 단 전투 시작 피해 저주가 일정 이상 쌓이고 이 세계 수프가 2개 이상이라면 이 깊이가 아니면 버틸 수 없습니다. 수속성이 풀려있지만 그렇다고 엄청난 극딜 메타가 아니라서 가람 원딜 덱이 생각만큼 시원시원하게 스테이지를 밀지 못합니다. 원딜 파티는 가람 리더에 베로니카, 미아, 오그마, 하나, 수유즈를 섞어 쓰시면 됩니다. 체력이 어느 정도 받쳐주므로 순삭당해서 실패하는 경우는 없지만 다수전이 아닌 특정 보스만 남아서 버티거나 레이저탑이 문제라면 리더를 베스가 아닌 수소이도 깜짝 채용할 만합니다. 수소이는 딜량만 받쳐주면 전무와 특능 덕에 보스를 더 쉽게 상대하고 주변 정리에도 뛰어납니다. 항상 그렇지만 아티팩트를 수집하는 것이 가장 어렵습니다. 심지어 8저주 업적까지 깬다면 저주까지 모아야 해서 더 어렵죠. 12층에 무리해서 8저주를 모으려기보다는 더 늦게 모은다고 생각하고 12층 8저주는 따로 모아서 깨는 것이 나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껨조티비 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